몸이 불편한 자녀를 둔 학부모라면 아이가 안전한 공간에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는 게 가장 큰 바람일 겁니다. 원주 혁신도시의 최신 교육시설을 갖춘 봉대가온학교가 다음 달 개학을 앞두고 있는데 전국에서 처음으로 자율형 공립특수학교로 운영됩니다. 박성준 기자의 보도입니다.
말끔히 정돈된 교실마다 책상과 의자가 놓였습니다. 휠체어가 다닐 수 있도록 복도와 엘리베이터는 널찍하게 빠졌습니다.
학생들이 건강하게 이제 학교를 와서 같이 즐겁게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 달 개학을 앞둔 봉대가온학교인데 강원도 교육청이 이백팔십억 원을 투입해 오 년 동안 준비했습니다. 혁신도시 안 옛 봉대초등학교 터에 위치해 기존 특수학교와 달리 접근성이 매우 좋고 학생 모두가 전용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
근거리에 있는 그 학교를 이용할 수 있게 되어서 참 다행이고.
봉대 가온학교는 국내 첫 자율형 공립특수학교로 지정됐습니다. 전체 교육과정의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자유롭게 교육과정을 짤 수 있고 교사 정원의 오십 퍼센트를 초빙할 수 있습니다. 학교장의 권한을 대폭 확대한 건데 맞춤 교육이 가능하고 공정한 교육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학교의 전반적인 교육과정, 생활 모든 부분들을 교직원 그리고 학부모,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봉대 가온학교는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이십칠 학급 학생 백삼십 명이 다닐 수 있어 그동안 특수학교가 한 곳뿐이어서 과밀 현상을 빚던 원주 지역 특수교육 서비스에도 숨통이 트일 전망입니다. G1 News 박성준입니다.